근데 어떤 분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 예상가들은 웬만하면 나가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거든. 물론 뭐 내가 돈을 투자하고 마권을 사는데 열심히 하는 거 좋지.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집에서 하든 밖에서 하든 아니면 뭐 사무실에서 하든 누워서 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이 사람 마권이 나한테 도움이 되냐 이거지. 내가 바깥쪽에 나가는 이유는 습관을 처음부터 그렇게 들였어, 본장이. 배팅하는 습관을. 여름에 부마 카우보이 칼 어때요? 카우보이 칼이 아마 미국에서 만났을 거야. 근데 카우보이 칼은 기본적으로 받쳐야 될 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센 부마예요. 부마인데 기본적으로 카우보이 칼 자마들은 사백팔십 이상이 넘어가야 돼. 그리고 암말보다는 수말이 더 낫고. 그러니까 여름에 부마 카우보이 칼 어때요? 여름하고는 상관이 없어. 이번 주는 금토일 삼 일 예상하시나요? 원래 금요일날 안 해요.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나야 하면 좋지. 금요일날 돈도 벌고. 금요일날 하게 되면 팬들이 죽어. 그러니까 경마 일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죽어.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한 주에 이틀 정도? 하루? 그 정도가 적당해. 근데 삼 일 연속 경마장에 간다? 나는 일주일에 삼 일 동안 경마장에 있는다? 너 환자지. 이건 노름꾼이야. 내가 삼 일 경마 안 하는 이유가 첫 번째가 경마를 사랑하는 사람이 괜찮은데 노름꾼을 원하지 않아. 끝이 보이거든. 나하고 같이 경마하는 사람들이 얼마만큼 잘 되느냐, 그것만 고민해. 그것만 생각한다고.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가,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거는 나하고 같이 경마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딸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해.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십이, 삼 년 전에 처음 뵙는 걸 많은 걸 배워서 지금은 잃지 않은 경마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 잃지 않은 경마. 경마가, 그러니까 나는 그 생각해요. 경마에 정답이 없어. 경마에서 제일 바보 같은 사람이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이야. 경마에서 그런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지. 경마 정답이 없어. 내 스타일에 맞는 게, 대신에 하지 말자 몇 가지가 있어. 대부분 사람들은 하더라고 그렇게. 경마는 즐기면 죽습니다. 즐기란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경마는 치열해야 돼요. 치열해야 돼. 단돈 천사백 한 장이라도 내 돈이야. 요즘에 많이 나오는 얘기가 소액 얘기하는데 그런 그딴 거 없어. 누군가한테는 소액일지 모르지만 누군가한테는 그게 큰 돈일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 누군가한테는 큰 돈이 누군가한테는 또 소액일 수 있는 거야. 모르는 거야. 소액으로 즐기셔야 됩니다. 경마는 내가 들어본 얘기 중에 제일 개소리지. 경마는 돈 놓고 돈 먹기니까 정말 치열하게. 대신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좋아요. 경마는 적은 돈을 갖고 큰 돈을 만드는 갬블이지 큰 돈 갖고 더 큰 돈을 만드는 갬블이 아니라는 점. 이 얘기 뭐냐면은 때려서 나는 뭘 만들겠다? 그런 건 없어. 여기 라방 보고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노름꾼입니다. 저 포함. 자기 자신이 노름꾼이라고 얘기하잖아. 그럼 내가 맨날 하는 얘기가 경마한 사람들이 노름꾼이면은 주식하는 사람 당연히 노름꾼이야. 그렇잖아. 그리고 집 산 사람들 몰라. 살려고 집을 사는 사람들 말고 내 재산 증식을 위해서 집을 사는 사람들 다 노름꾼이지. 다 돈 놓고 돈 먹기잖아. 아니 가끔 가다가 이게 보면은 대만 사람들 있잖아. 자기 아파트 뭐 잘못해가지고 다 노름꾼이지. 아니 내 돈 잃고 기분 좋은 사람이 어딨어. 그러니까 경마가 노름이면 다 노름이다. 그러니까 나는 경마를 노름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노름은 운에 맡기는 거. 카지노지, 카지노. 그게 노름이야. 근데 경마는 그런 게 아니야. 아니기 때문에 경마가 노름이면 다 노름이다. 다시 얘기하면 경마는 노름이 아니다. 결국 돈을 따느냐 잃느냐 문제이지 여기서 옳고 그르고 아니요. 내 말이 맞아요. 라베르마님, 경마를 도박으로 만약에 접근하신다? 그만해야지. 무조건 죽어요. 만약에 경마가 도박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노름꾼이라 생각한다. 경마 사람들이. 그러면 무조건 죽어요. 돈 놓고 돈 버는 게임이다. 맞아요. 맞는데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는 거지. 아파트 투기도 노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경마가 노름이면은 다 노름이야. 노름 아닌 게 없어. 주식도 노름이고 주식판에 있는 사람들 다 노름꾼들이야. 왜? 다 돈 벌어, 다 돈 벌려고 하잖아. 내 돈 넣어가지고. 다 노름꾼이지. 집 산 사람들? 아, 내 집 오억 주고 샀어. 삼억이 됐어. 가만히 사람이 누가 있어. 난리 나지. 내 돈 그 집을 산 게 왜? 오억짜리 사가지고 그게 아파트가 칠억이 되고 십억이 되고 그걸 바라고 사는 거 아니야. 그 노름꾼이지 뭐야. 말은 살려고 산다고 얘기를 해. 근데 왜 사는데 대출을 칠억, 팔억, 뭐 십억씩 받아. 오른다는 보장이 있으니까 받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아파트도 투자가 아니에요. 투기예요. 지금 이제 뭐 방송에서도 아파트 투자라고 해가지고 많이 얘기하고 유튜브도 많이 나오지만 불과 전두환 시절 때만 해도 이건 투기야. 누가 투자라 그래. 투기지. 그리고 좌표가 투기꾼이라고. 그러니까 만약에 경마를 노름이다 생각하신다면 접어라. 절대 돈 못한다. 라베르마님, 네, 전 매일 죽어요. 당연히 죽지. 아니, 이거를 투기라고 생각하고 노름꾼이라 생각하는데 당연히 죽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너무 당연한 거야. 내가 얘기하잖아. 경마를 투기로 생각하면은 이건 무조건 죽어. 무조건 죽는다고. 그리고 노름이라고 생각하면 더 죽고. 부중보단 전개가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선행마는 오히려 부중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서요. 경험상 아니죠. 조금 이제 차이가 좀 있는데 선행마와 추입마가 두 마리가 있어요. 그러면 두 마필 중에 부중의 차이를 누가 많이 받느냐라고 보면 선행마들은 부중보다 전개를 많이 봐요. 그리고 추입마들은 전개와 상관없이 부중을 많이 봐요. 왜냐? 선행마들은 사 코너까지 얼마나 편하게 가느냐, 그게 많이 따져요. 물론 부중도 중요하지만 굳이 추입마하고 비교를 한다면은 조금 덜 받아. 아무리 가벼운 부중을 받아도 압박을 받잖아. 사 코너까지. 버틴 선행마가 한 마리도 없어. 근데 반면에 추입마들은 부중이 늘잖아. 위험해. 부중이 떨어질 때 조심해야 돼. 그거는 상대와 상관이 없어요. 선행마들이 부중을 많이 탄다? 이거는 경마를 모르고 하는 사람이다. 굳이 선행마와 추입마 두 마리를 놓고 한다면은 여기서는 추입마가 조금 더 부중을 많이 보고, 그리고 선행마는 전개를 많이 봐야 된다. 그리고 사 개월짜 경린입니다. 한 주에 이백 원이겠지. 이백은 겁나 많아. 왜냐면 이게 돈을 내가 얼마가 있고 그게 문제가 아니야. 왜 이백이 많냐 하면은 이백이라는 돈을 스타트가 하게 되면 사람의 심리상 돈을 잃게 되잖아. 그럼 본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럼 내 맘대로 내 배팅이 안 돼. 그래서 죽어. 그러니까 이백하고 시작한다. 이건 이미 반은 죽고 시작한 거야. 오십도 많아. 전화해서 내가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많이 상담 전화를 많이 받아요. 그때 얘기를 해요. 얼마 갖고 하세요? 많이 줄였어요. 오십이요. 그것도 많아. 이십만 원 갖고 못 따는 사람이 이백만 원 갖고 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바보지. 정말 바보예요. 경마가 진짜 바보가 뭐냐면은 나는 돈이 없어서 죽었어. 첫 번째. 두 번째, 가는 말을 몰라서 죽었어. 이 두 가지는 뭐냐면은 나 경마 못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 똑같아. 라베르바님, 도박처럼 하니까요. 맞아요. 도박 아니니까. 이백은 아무튼 많아요. 진짜 많아. 십분의 일로 줄이세요. 이번 주부터 배팅을 십분의 일로 줄였더니 마음이 무지 편합니다. 줄이세요. 주의하지만 이길 수 있을 때 이길 수 있습니다. 고액을 열 배 이상 때릴 수, 이거 또 하나 이거, 이거 얘기할게요. 이 저배당과 고배당이 있어요. 중고배당이 있죠. 그러니까 정배당과 그 역배당이 있어요. 나는 저배당만 할 거야. 나는 중고배당만 할 거야. 잘못된 얘기지. 경마는 그런 거 없어요. 경마는 가는 말, 능력 말을 배팅하는 거지 저배당 위주로 배팅을 한다, 고배당 위주로 배팅한다, 이런 건 없어요. 잘못된 생각이에요. 경마 잘 모르는 사람이 어 나는 저배당 위주로 배팅해, 나는 고배당 위주로 배팅해, 그냥 이거 똑같아요. 아까하고 나는 경마 못해요 라고 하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먹는 사람이 장땡임. 맞죠? 맞는데 하나 틀린 얘기도 있어요. 먹는 게 장땡은 맞는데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하지. 혹시나 그냥 먹어? 그러면 대부분의 경마하는 사람들이 이걸 실력으로 생각해. 다음에 똑같은 배팅을 해. 그럼 죽어. 고액 가면 사람이라는 게 저배당으로 심리상 갈 수밖에 없는 고액으로 소신껏 못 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고배당, 저배당, 중배당 이런 게 없다고. 없어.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착각하는 게 내가 공부를 진짜 많이 해요. 근데 배팅할 때도 공부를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공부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배당 게임 안 하려고. 공부를 엄청 했어. 근데 남들과 똑같은 시선에 그 말밖에 보이지 않아. 그밖에 없는 것 같아. 쉽게 해서 인기마지. 배당마가 안 될 것 같아. 그럼 대부분의 분들은 저배당 사잖아요. 나는 안 사. 안 살려고 공부하는 거야. 여섯 배, 일곱 배 안 먹어. 대신에 공부를 엄청 해서 아 이건 인기마가 불안하다. 아 이건 역배당마가 세다. 능력마가 역배당마다 했던 경주만 붙어. 그리고 먹어. 그래서 경마만큼 쉬운 게 없어. 이번 주 첫 먹어서 지금 제도 올라왔어. 축하드리는데 다 운이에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꿀팡님, 소액으로 조금 불리면 남의 돈으로 승부하는 게 보는 게 이럴 때고 일, 삼 차. 남의 돈으로 하기 때문에 일, 삼 차가든 이, 삼, 그건 상관없어. 남의 돈이니까. 내가 옛날 얘기 한번 할까요? 내가 미칠 때 한번 소스 경마를 하는데 내가 진짜 많이 샀던 게 한 경주에 오 점 몇 배에다가 정말 많이 샀어요. 내가 얘기는 안 하는데 여기 있는 사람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금액을 샀어요. 내 돈으로. 이게 그 돈 사잖아요. 경마 못 봐요. 무서워서. 나는 개인적으로 그게 안 들어왔어요. 나중에 세 경주 지나서 확인해봤는데 안 들어왔더라고. 안 들어온 게 그나마 다행이다. 들어왔으면 아, 그때도 망가졌지만 더 망가졌다. 작살났다. 뭐 그 생각하고. 경마는 사람 보는 눈이 똑같으면 경마는 못 이김. 어어, 나 처음에 경마는 못 이기는데 왜 들어왔어? 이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 그렇지. 다음 주부터 문자 잘 부탁합니다. 제 마번이랑 장성님 마번 조합해서 삼상 조져보겠습니다. 오백 이상으로. 땡! 무조건 죽어. 가끔가다 그런 사람이 있어. 문자를 받아서 내 문자와 같으면은 난 승부를 하겠다. 근데 왜? 왜 문자를 받아? 아니, 내가 보는 눈하고 이 사람 보는 눈이 똑같아. 그럼 내 의미가 없잖아. 내가 몇 번 얘기하지만 내가 보는 눈과 베터들의 눈은 달라요. 다가서는 게 달라. 근데 그걸 인정 안 하고, 아, 이 사람 마법이 내 마법이랑 똑같으면 승부를 해야지. 이건 나 바보하고 얘기하는 거와 똑같은 거야. 여기다가 오백이래. 존나 많어. 이백도 겁나 많은데 오백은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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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남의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돈으로 하겠다는 거야. 이런 게 바보지, 바보. 저분 말은 오백만 원이 아니라 배당이 오백 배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럼 몰라. 문자 신청해서 하루에 한 경주만 건져도 이익이라 생각해서 신청하려고요. 하, 불안하다. 이런 분이 꼭 욕하더라. 근데 지금까지 손실이 없다면 그냥 하던 대로 제일 좋고, 슬픈데 경마 십 년 미만의 그 어떤 얘기도 무의기. 십 년 아 미만에게 경마는 경력이 중요하지 않아요. 처음에 잘 배워야 돼요. 못 배우잖아? 잘못 배우잖아? 그러면 오래가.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가. 처음에 배울 때 잘 배워야 돼. 오래 한 사람들은 자기가 한 게 분명 결과가 안 나왔어. 근데 자기가 맞다고 생각을 해. 결과가 안 나왔는데. 아니, 결과가 안 나왔으면 버려야지. 근데 말처럼 쉬운 게 아니다? 경마로 돈 못 따는 사람들 배팅 못해서 그래. 배팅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상가들 의지를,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오늘 어차피 안 먹었으니까 해야, 해야겠다. 의지를 내가 몇 번 얘기하잖아. 의지를 하지 마. 시각이 달라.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전문가 호소인이지. 그 사람하고 또 배팅 마본하고 달라. 보는 눈이 달라. 근데 이거를 아, 내가 못 보는 걸 이 사람이 보겠지. 볼 수 있지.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배팅을 연결, 연결한다? 다른 얘기야. 장성님 역배당마 추천은 꼭 기억해 놔야 됩니다. 오 분 아니면 고배당 안겨줍니다. 제일 아쉬운 건 구 퍼센트 때. 아, 아, 그리고 또 하나. 전국마권장에서 한 얘기인데, 어제 내가 제일 황당한 마권 중에 어떤 마권이 있냐면은 똑같은 일 번이야. 근데 일을 놓고 복도 사고 삼복도 사. 근데 삼복을 왜 살 것 같아요? 불안하니까. 복 들어간 게 불안하니까. 최소 삼 착은 하겠지. 그래서 일 놓고 복도 사고 삼복도 사. 이게 제일 바보 같은 마번이야. 이러면 무조건 죽어요. 당장 먹을 수 있지만 시간이 조금 있다 뿐이지 무조건 죽어. 자칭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맞추다. 나가 제일 못, 제일 못 맞춰. 대한민국 일 등이야. 못 맞히는 거 일 등. 그거 말고 라베르맨님 꼭 기억하시고 배팅하시고, 그리고 나를 판단하시고. 장세가 제일 못해. 하루에 한 경주 맞추는 게 목표입니다. 아직까지 손실이 없습니다. 손실이 없는데 왜 나하고 해? 이 사람 웃긴 사람이래 이거. <laughs> 마음을 배우라니. 손실이 없는데 왜 나하고 해? 혼자 해 그냥. 그리고 또 웃긴 게, 아니 손실 없는데 왜 나하고 해? 아, 더 크게 만들려고? 이익을? 그런 건 없어. 손실이 없으면 그냥 하던 대로 해. 저는 백 퍼센트 덕분에 이번 연도 팔천 수익 중 운이 좋아서 그래요.